여기 폭탄 내 자리야, 이 자식아.
야, 우리
안 돼? 뭐야, 이거. 야, 비켜, 씨! 아, hi라는데? 야, hi래.
맞다, 맞다.
들켰어.
그대로 시간차 공격해야 되겠다.
들켰어.
발키리냐?
노려야겠어.
이거 아이언
저 캠 누가 깼어, 미친놈들아.
뭐를?
저 캠 누가 깼어, 외부 캠. 분명히 누가 존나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캠이 안 깨져 있는데?
그거 나야. 내가 존나 열심히 썼는데.
어우. 이건 나이프 해야 돼, 솔직히. 안 하면 사람이 아니야. 인정하지? 야, 나 특능 쓴다, 특능. What the fuck? 뭐야, 왜 C4 소리가 들려? 아, 씨, 깜짝이야!
가자, 가자, 가자.
Run.
살려주세요.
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.
아!
뭐야, 뭐야?
왜 죽냐고!
아, 튀어! 아, 아깝다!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. Oh yeah.
게임이라 존나 잘해.
아, 개잘하네.
아, 이거 텀이 아깝다.
딱 보이면.
엘라 백방.
안녕. 오.
아이큐 특 느끼고 간다.
뭐.
뭐야, 뭐야.
야, 거기 왜 올라가, 씨.
아, 이게 왜.
왜, 다 죽었어?
아, 해봐야.
올라가는 거 잡자, 올라가는 거 잡자, 올라가는 거 잡자.
저.
아, 뭐, 우리 셋 남았어?
내려, 때려 잡는 거 쌉가능.
야, 줄줄이로 가면 죽일 수 있지 않을까?
야, 해보자, 해보자. 야, 근데 누가 먼저 갈래?
얘 지금 다 죽었냐?
오!
뭐야, 오케이 했어.
컨트롤 개잘 쳐.
야, 왜 내가 죽어?
오케이! 넘어가요. 뭐야.
해쳐 보여, 해쳐 보여. 니가 이거 가운데 들어와야 돼, 노마드. 노마드 가운데로 들어와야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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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뭐야. 동그랗게 뭐야, 동그랗게 뭐야, 동그랗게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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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.
너네.
동그랗게 뭐야, 동그랗게 뭐야. 가운데 싸, 가운데 싸, 가운데 싸.
아파, 아파, 아파.
오!
우와!
야!
좋아.
야! 야! 안 돼! 죽일 수 있어! 강공킹 넌 할 수 있어.
버스한테 내 의지를 불어 넣었어. 인정이 안 해.
강공킹 넌 할 수 있어!
힐을
이씨 갓겜 판정.
동규야 자살하다.
싫어.
술탄 술탄.
내가 너한테 힐을 줬잖아. 이겨야지.
나이스!
아, 이거 졌다.
넘어가요. 어.
자, 글라제.
이거 뭐 하는 거야?
글라제, 퓨즈에 애쉬.
오, 닉 누구야?
뭐야? 아니 왜 여길 지나가? <laughs>
너 자꾸 뒤졌잖아.
아니 왜 여길 지나간 거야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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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야 뭐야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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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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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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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, 연막 뿌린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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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연막 뿌려, 연막 다 뿌려, 연막이랑 flashbang 다.
아!
아.
연막 들어가, 연막 들어가. 아, 죽었어.
저는 담갔다.
아, 이 뭐야 이거? 3대 3이어서 아쉽게도
저 누구야 저건.
퓨즈야. 퓨즈 대 펄스.
같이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
째는데?
수가 딱 맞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죄송해요.
자, 가자, 퓨즈, 가자, 퓨즈, 가자, 퓨즈, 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 그 심장을 본다고? <laughs>
거기서 심장을 봐버리면? 그들 잠깐.
아, 뭐야? 오, 뭐야? 아, 무슨 뭐야?
갓겜.
와, 무승부. 이게 무승부 난다고? 넘어가요. 아, 드론 봐봐, 드론 봐봐, 드론 봐봐, 드론 봐봐. 야, 나한테 힐 줘봐. 야, 드론에 힐 줘봐. 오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
야, 뭐야, 뭐야,
뭐야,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애쉬 뭐해, 애쉬 뭐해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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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? 아, 다 같이 모여, 다 같이 모여.
가자.
아!
싸움의 시작을 알리네.
아, 잠시만! 아, 내 바로 앞에 있었어. 아.
아, 잠깐, 이게 왜 좋아?
저거야.
야!
나이스.
넘어가요.
아니, 어디다 깔아놓고 어떻게 조심하라는.
권장이다.
너네 못 나간다. 안 돼!
안으로 갈라져서 죽어.
우리 노아도 없지.
너넨
어, 너가 없어.
자, 휴대폰 울린다.
아니, 성아 쏘지 말라고!
놈들이.
야, 매버릭 씨발 섬광 던지는데. 빡치니까 발포할까?
안 되겠어, 쏩시다.
예비 우리냐? 우리네? 저 누구냐?
올라갑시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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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있어.
안전자.
오야, 소리. 오.
아, 이게 왜 안 돼?
여기 애쉬, 여기.
왜 안 돼?
펄스, 펄스. 와, 언다. 아니, 너구나.
이씨, 우리 애쉬.
아, 저 진짜.
오. 야,
들어와, 들어와. 야, 한 명씩 1대1로 들어와. 자신 있으면 들어와.
아, 뭐야. 아, 우리 팀이구나, 언다인.
애쉬 어딨노?
아.
잡은 것 같은데 핑 안 찍히는 거 보면은.
여긴 어디냐?
아니, 잘 생각해봐.
아유, 까비.
나왔네. 아, 저거.
애쉬 잡음?
라스트 저거, 라스트 저거.
아, 라스트 이거야?
온라인.
야야, 줄줄이로 가, 줄줄이로 가, 줄줄이로 가.
야,
줄줄이 가, 줄줄이 가.
한 번 남아가지고.
아, 칼빵.
아!
머리를 대줘.
아니, 아니야, 줄줄이로 가라고. 다 같이 가라고, 다 같이 한 번에.
발포할까 그냥?
야, 한 명씩 가지.
번에 가야지.
야, 한 명씩 가지 말고 한 번에 가, 한 번에 다 같이.
아니, 애초에 길막하고 있어도 못 올라가잖아, 이 멍청이들아.
아, 까비, 그걸 알고 있네.
우리는 레펠이 없잖아.
어쩔 수 없다.
그렇게 발포를 해버리면?
너 안 맞잖아, 어차피. 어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이거 왜 이렇게 내려가? 이거 왜 이렇게 내려가?
그냥 떨어져야지. 그냥 떨어져야 돼.
아니, 이거 어떻게, 아.
그냥 떨어져, 그냥 떨어져야 돼.
그냥 나와주자.
와, 개멋지다. 오, 야, 방금 개멋졌다.
까비 좀.
아니, 뭐냐고.
내 팀을 죽였어.
와, 방금 개멋졌다.
아, 미친, 졸라 웃기네.
야, 이제 우리 오버워치 하자.